설탕 아닌가 봐. 이건 내 뭐랄까?
뭐 그럼 뭐야?
정확한 계량. 하나, 둘, 셋. 그냥 이거 다 넣고. 야! <laughs> 어차피 똑같이 넣으면 되거든? 일 대 일이거든? 그래서 여기에 물,
응.
물 셋.
이음.
와, 설탕.
그득이네. 그지?
보여? 보여? 지금 색깔? 기다려. 조금만 기다려. 얼음을 먼저 넣지 그랬어.
야, 얼음 이만큼? 괜춘? 이만큼만 할까?
아, 조금만 더 해도 될 것 같아.
더?
거품이 그렇게 많지 않을 것 같아. 어, 그만큼, 그만큼. 지금 양 충분히 많지 않아?
응, 응.
근데? 나 조금 살짝 위로 뽕긋하게 하려면 이제 그게 좀 아쉽긴 한데.
어, 그니까. 아, 조금 아쉽다.
핸드폰은 해? 음. 제트 플립? 음. 음. 음.
좀 저어야 돼.
음. 먹을만해?
먹어봐. 좀 안 저어서 그런가?
음.
신기한, <laughs> 무슨, 너무 진하지?
아, 얼음의 맛이다. 아, 맛있는데, 근데?
응.
뭔가 태운 조리퐁 맛.
있지 않겠냐는.
오, 빠밤. 이렇게 하면 되는 부분입니까?
그, 본인의 마음대로 하십시오.
반띵 하겠습니다.
반도 너무 많다. 그냥, 아, 집 어차피 가자, 마음대로.
토끼.
응.
그냥 이렇게. 안에 딸기야?
응.
안에도 딸기인지 몰랐어.
당연스, 당연스.
여기 이렇게.
존예 보스. 아! 또롱또롱 딸기 또롱 떨어졌다. 딸기 딸기 속삭 딸기 속삭 딸기 사망.
아이씨. 다시 도전.
다시 다시 이거 이건 지워 이거. 다시 어 다시.
아, 다시 간다. 다시 이쁘게 간다.
웃으면 웃으면 망하는 거야.
내가 칼도 엄청 땡겨서 잡았다고.
성공?
얘를 이제.
잘 돼, 잘 돼. 오, 잘했어, 잘했어.
딸기 진짜 크다. 음. 음! 음!
맛있어? 인정? 음! 야, 이 촉촉한 빵은 뭐냐?
야, 진짜 맛있다.
대박. 이거 뭐야?
난 케이크 먹으면서 빵이 맛있다고 느낀 거 지금 처음이야.
야, 진짜 맛있다.
음.
음! 야, 빵이 왜 이렇게 촉촉하지?
그리고 진짜 달아.
음!
맛있어, 맛있어.
야, 너무 맛있다. 여기서 사길 잘했다.
음.